안녕하세요. 귀엽고 깜찍한 십일 기 아나운서 신지윤입니다. 축제 준비 때문에 많이 바쁘시죠? 그 바쁜 틈에도 저희 비비에스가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우리 벨학교 학생들이 각종 대회에 참가하였는데요. 넥스트 클럽에서 주최하는 다음 시대 문화축제, 그리고 아르코 창작시 대회에 참여하였다고 합니다. 우리 벨 학생들의 열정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?
교회에서 신앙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이제 조금 방황을 했던 때가 있었는데 그런 힘든 거라도 기도로 적고 좀 표기를 해놓자 해갖고 공책에, 공책을 펴서 쓰기 시작했는데 이게 노래로 나온 것 같습니다. 가끔 드는 생각은 뭐 학교에 농구를 잘하는 아이도 있고 축구를 잘하는 아이도 있고 저한테도 이렇게 조금 하나님이 달란트를 조금 흘려주신 것 같은 기분이 좀 듭니다.
제 친구의 부-, 하-, 아버지 이제 장례식을 다녀오면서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보며 제가 그것에 대해서 공감하고 싶었고 또 그 이야기를 글로 적게 돼서 이런 곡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 친구가 더 힘들지 않게 이곳에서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불렀던 것 같습니다.
좋은 경험에 이어 좋은 결과까지 역시 우리 벨 학생들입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십일월 이십육일 학생들뿐만 아닌 선생님들, 그리고 유아부까지 하나님을 향한 벨의 재롱잔치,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. 그럼 그 현장 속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보실까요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어로 thank you, thank you. 중국어 谢谢,
谢谢。
일본어로 ありがとう 라고 하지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제 곁에서 기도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.
좋은 친구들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에게 일용할 식량을 주심에 감사합니다. 숨을 쉴 수 있게 하심에 감사.
아, 멋진 페이스를 주심에 감사하죠.
이쁜 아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설렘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마지막 소식입니다. 바로 이번 주 월요일에 모노드라마 프레젠테이션이 열렸죠. 일 학년 학생들의 소름 돋는 연기와 이 학년 학생들의 비전 속으로 가보실까요?
모노드라마 프레젠테이션 대회 것 같아 초조함과 불안감에 휩싸였고
It's showtime!
왜냐면 제 손에 죽은 그 친구도 그곳에 같이 있을 테니까요.
돌렸죠? 카! 마침내 끝이 났어요. 대체 왜 군말로 불렸더니 결국 제게로 낙찰되었어요. 이 벚꽃 동산이 제 거예요. 제 거라고요!
그래서 누가 뻘떡 일어나 세된 소리로 소리를 쳤어. 아나, 내 거 신고 빨리 가래. 앉아였어. 이어서 피아노에 맞춰 춤을 췄어. 한참 춤을 추고 있는데
그렇게 과거를 잊어먹고 사니까 세상이 양상이 모양이 꼴이지.
내가 미쳤다고요? 미치지 않았습니다. 내가 쥐어뜯고 있는 이 머리카락이 내 머리카락이라는 것도 알잖아요.
여러분, 간호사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?
여자요! 여자요!
안녕하세요. 차디찬 세상에서 따뜻한 소나무 한 그루가 되고 싶은 사람 김창준입니다.
하지만 이런 좋은 뜻이 저에게는 해당되지 않았습니다. 중학교 시절에 전 정말로 현재를 즐기며 살았습니다.
브이제이 특공대, 여기도 치킨 저기도 치킨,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치킨 중에 색다르고 unbelievable한 특별한 치킨이 다 찾아옵니다. 특별한 소스와 말도 안 되는 칼까지? 아니 아저씨, 이렇게 싸도 싸도 되는 거예요? 치킨이 나오는 순간 사람들의 샘 진심이 콸콸콸. 지금 바로 썰.
삶을 살아갈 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감사함을 느끼는 우리 벨학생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십일 기 아나운서 신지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